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부천 세종병원 김종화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혈당강하제, 경구 혈당강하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혈당강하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가지고 인슐린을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약물이나 인슐린 저항성을 향상시켜주는 약물들을 저희가 사용을 하는데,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췌장에 직접 작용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거나 또는 인슐린 작용을 좋게 해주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약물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음. 네. 대표적인 혈당 강하제들이 어떤 약리 작용을 하는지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약물들 중에는 췌장의 베타세포에 직접 작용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약물들이 있고요. 또 다른 약물은 위장관을 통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을 시켜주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약제 중에 디피피포 억제제 약제는 위장관을 통해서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혈당을 떨어뜨려주는 약물이고요.
음.
또 가장 최근에 나온 약물 같은 경우는 콩팥에 작용해서 포도당이 밖으로 나가는 거를 어, 재흡수를 하는데 그 재흡수를 억제해서 혈당을 떨어뜨려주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혈당강하제를 먹었을 때 저혈당에 빠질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저혈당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거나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약물들 중에 특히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약물들 같은 경우에는 식사를 하지 않고 약을 먹었다.
음. 음.
그러면 인슐린 분비가 나와서 혈당을 떨어뜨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들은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저혈당 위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부천 세종병원 김종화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